아이들이 신명나게 꿈과 희망을 이루는 곳, 웃음이 가득한 신명나는 지역아동센터를 소개합니다. 충남 금산군 진산면에 위치한 신명나는 지역아동센터. 2009년 개원한 이래로 삼성 디스플레이 우수도서 지원 선정, 삼성꿈 장학재단 지원 여행 만들기 3년 연속 진행, 복권기금 방학 프로그램 지원 등 다양한 사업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 사업에도 선정돼서 마당에 전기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초등학생부터 중학생까지 여러 아이들이 모여 공부는 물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영어와 수학과 같은 공부 외에 음악과 미술, 로봇과학, 유튜브 크리에이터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무드등을 만드는데 참 재밌었어요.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재밌어요.
신명나는 지역아동센터는 책이 많기로 유명한데요. 큰 교실뿐만 아니라 작은 교실도 모두 벽면이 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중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이곳만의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신명나는 지역아동센터 입구에 있는 작은 도서관. 아이들이 조용히 책을 읽고 싶을 때 사용하는 곳인데요. 교실과 도서관에서 마음껏 책을 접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여기 완전 도서관급이에요. 책이 많아서 완전 많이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골 산간 쪽은 책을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데 이렇게 책을 많이 봄으로 많은 지식을 또 쌓을 수 있고 경험을 간접적으로나마 쌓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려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책도 지원을 받고 또 구매도 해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책을 좀 많이 구매를 해놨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건강도 중요하죠. 마당 한켠에 설치된 농구대. 공이 빠지지 않도록 세심하게 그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명나는은 아이들이 너무나도 밝고 명랑하게 뛰어놀 수 있는 자연 환경 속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 가지 <laughs> 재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알차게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 곳. 지금까지 꿈과 사랑이 넘치는 신명나는 지역아동센터였습니다.